정동수의 엉터리 구원론 이 시간 네 번째로 살펴보겠습니다. 뭐 다른 말씀도 드리고 있지만 이번에는 뭐 4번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동수가 얼마나 비성경적으로 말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구원론 문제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구원 바로 알기 시리즈 인간의 죽음과 기원의 문제, 여기 동영상에 있는 것입니다. 정동수가 뭐라 했을까요? 또 계속 이어서 23분 39초부터 그럼 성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뭐냐? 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교회, 그거는 여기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니다. 막 교회 건물 짓는 거 막 이렇게 비판해 놨는데, 그럼 정동수는 돈 들여서 건물 안 지을까요? 또 뭐 그 빚을 갚은 게 본인 스스로 다 교회, 정동수가 그 교회의 정동수의 그 교회라는 데서 전적으로 다 했습니까? 빚을 그렇게 다 갚았을까요? 그러니까 정동수는 남의 교회 뭐 돈 이렇게 막 그렇게 큰 돈으로 건물 짓는 건 비판하면서 왜 자기는 교회를 짓고 그렇게 했을까요? 뭐 나는 작은 교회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은 뭐 그거나 그거나 일단은 교회 건물 짓는 거니까 뭐가 차이 나겠어요? 뭐 작은 돈 뭐 200만 원, 300만 원 가지고 건물 지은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말하는 이런 내용도 보면 사실은 막 다른 뭐 이런 뭐 목사 욕하고 뭐 교회 욕하고 그렇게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뭐 별스러운 거 없는 거죠. 여기 성경이 이야기하는 교회가 뭐냐? 하나님께서 은혜로 불러내었다. 이게 이런 사람의 모임이 교회다, 이렇게 했거든요. 여기 잘 보시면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여기 이 교회가 뭐냐라고 말할 때 여기 지금 요 정동수의 엉터리 구원론 네 번째 봐야 될 게 뭐냐면, 교회라는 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 이제 요게 이제 키포인트. 요 시간에는 이제 요 영상에서는 요걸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동수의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 이제 요게, 그래서 이게 이런 사람들이 교회다, 건물이 아니다. 그 정동수 자기는 왜 건물을 지었을까요? 그러니까 전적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정동수의 말은 어때요? 진짜 정동수가 그 전적인 은혜 이걸 말할까요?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전적인 은혜라는 건 뭐예요? 오직 은혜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로만 카톨릭도 은혜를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뭐는 말하지 않는다? 오직 은혜. 그러니까 정동수 표현으로 말하자면 전적인 은혜, 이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정동수가 분명히 뭐라 그랬어요? 여기 말하는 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님을 믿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게 말이 될까요? 왜 그렇습니까? 앞에서도 말했죠. 정동수 뭘 가르친다고요? 자유의지 가르치는 사람. 그게 조건이다. 이거예요. 자유의지로 의지로 믿어야 된다. 여기 제목이 뭐라 했잖아요. 이게 딱 나와 있잖아요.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게 뭐라고 했어요? 이게 인간의 행위다. 이거예요. 자유의지로, 인간의 자유의지로 복음을 받아들이거나 거부하는 이것이 뭐예요? 조건이고 인간의 행위다. 그런데 여기서는 정동수가 뭐라 했어요? 전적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님을 믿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되잖아요. 앞뒤 말이 안 맞잖아요. 선택은 하나님 편에서 일이고 자유의지는 사람 편에서 일이다. 이게 무슨 전적인 은혜예요? 이게 무슨 오직 은혜예요? 이렇게 엉터리로 가르친단 말이에요. 제가 앞서 여기는 성경 구절을 가져왔습니다. 성경은 어떻게 가르친다고요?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지금도 남은 자가 있다. 그리고 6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6절에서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뭐예요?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당연한 거죠. 구원은 뭐예요? 은혜야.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정동수가 말했잖아요. 그런데 정동수는 뭐라 그래요? 자유의지로 믿어야. 여기 분명히 말했잖아요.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게 조건이다. 그게 무슨 오직 은혜예요. 제가 여기 성경 구절 여기 적지 않았지만은 분명히 성경은 뭐라 그래요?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분명히 이렇게 성경을 알아가 보면 참 이 놀라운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 로마서 4장 4절에 가면 이렇게 말했어요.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5절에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김을 받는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의 말한 바, 이렇게 계속 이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을 하는 자에게는 당연히 뭘 줘요? 그 일한 대가, 삯을 주는 거죠. 그럼 그건 은혜가 아닌 거예요. 그럼 그건 뭐냐? 빚으로 여긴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일을 안 하는데도 대가를 준다. 그게 은혜란 말이에요. 일을 안 했는데도 경건치 않은데도 의롭다 하신다. 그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단 말이에요. 그걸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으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뭐가 되면 행위로 말미암았으면. 근데 정동수는 뭐라고 그래요? 자유의지로 이렇게 믿어야 된다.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 그러면서도 여기는 뭐라고 했다고요? 교회가 뭐냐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런 엉터리로 가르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정동수의 이 잘못된 구원론, 엉터리 구원론 이런 걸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한편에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말하지만 한편에서는 뭘 말한다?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 말이 앞뒤가 안 맞다 이거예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면은 조건을 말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 조건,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뭐다? 그게 인간의 선한 행위가 된단 말이에요. 조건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동수의 구원론이라는 것은 엉터리 구원론이다. 이런 걸 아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내가 믿었다. 여기에 방점이 가면 안 돼요. 내가 믿게 된 것은 뭐예요? 이 수동태란 말이에요. 내가 믿었다. 내가 믿었다. 능동적으로 강조하기 위해서 능동을 말할 수도 있지만 내가 믿게 된 거죠. 성령님의 역사로 우리가 거듭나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된 거죠. 내 자유의지로 믿었다라면은 내가 믿었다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는 뭐예요? 믿게 되었다. 예수님을 믿는 거, 그 믿는 것이 우리가 저 철학자들의 말하는 것처럼 뭐 주체가 되고 그러니까 로만 가톨릭 가버린단 말이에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기독교 성경이 가르치는 참된 이 개혁주의, 정동수는 프로테스탄트 안 한다 하니까 아니라니까. 진짜 프로테스탄트 이 종교개혁의 신앙은 뭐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러나 정동수는 뭐라고 가르쳐요? 조건이 있다. 조건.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여기서 말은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예수님을 믿는다. 이렇게 앞뒤 안 맞는 말을 하는 이런 엉터리 구원론을 가르친단 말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성경은 뭐라고요? 성경은 행위가 있으면, 그러니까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은 거다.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만약에 인간의 행위가 그렇게 있으면 뭐예요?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 로마서 4장 4절 말씀드렸듯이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아멘이에요. 이게 전적인 은혜란 말이에요. 뭐가 전적인 은혜냐? 정동수처럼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믿는 게 그게 조건이라고 말하는 그런 게 전적인 은혜가 아닌 거예요. 오직 은혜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정동수의 이런 엉터리 구원론을 속히 떠나시고 사랑 침례교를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 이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이런 엉터리 구원론에 미혹되지 마시고 성경이 말하는 바른 구원론으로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정동수도 돌이켜야죠. 이런 잘못된 구원론 버리고 정말 돌이켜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여러 이단들과 사설과 그런 잘못된 것들이 있지만 정말 말씀대로 믿음대로 바르게 나아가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령님 의지하면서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올바른 구원론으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